안녕하세요, 도로시입니다. 안녕. 자, <laughs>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. 이거는 차돌 된장찌개 그리고 제육볶음입니다. 여기는 청양고추고요. 배추김치 그리고 김부각 상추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마늘 있어요. 여기 쌀밥 있습니다. 이거는 히비스커스 차예요. 아, 시원해. 아직 불 앞에 있으면 좀 더운 것 같아요. <laughs> 우선 맛있겠다. 자, 청양고추 살짝 넣고 이렇게 떨어지지 마세요. 이게 제일 맛있다.
애기김치. 얍, 얍. 이렇게. 어때? <laughs> 맛있다. 제육 칠리. 듬뿍 넣고. 빨리 하면 다 떨어질 것 같아. 천천히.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청양고추 넣고 마늘 쏙 올려갖고.
덩어리네. <laughs> 이렇게. 좋다, 좋다. 이렇게. 제육이랑 밥이랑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쌈 싸서 떨어질 것 같으네. 조금만. 이 정도만? 아, 다.
보자, 보자. 떨어졌다. 그냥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제육볶음 진짜 맛있었어요. 양념 제가 한 게 아니고 이제 양파랑 파만 따로 이렇게 넣어서 한 건데 너무 맛있었습니다. 차돌 된장찌개도 괜찮았고, 그리고 김부각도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맛있는 식사 하세요. 안녕. 오즈 사랑해요.